일반 대리인과 하는 계약과는 조금 다른데, 법인 대리인 서류는요, 법인 인감증명서, 법인 인감, 그리고 법인의 사업자 등록증, 대리인의 위임장, 대리인의 신분증, 요렇게가 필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버튼홍입니다. 오늘은 대리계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우리가 부동산 계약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고 물어보면은 저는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요. 누구랑 계약을 하는지 먼저 확인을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누구랑 계약을 하느냐에 따라서 확인해야 될 서류가 달라지거든요. 만약에 집주인 본인이 나와서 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집주인은 신분증만 확인을 하면요, 계약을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대리인이 나오는 경우에는 확인해야 될 서류가 훨씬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하나씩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원래 계약은 집주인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집주인만 할 수 있는 건데, 우리나라에는 이런 제도가 있어요. 대리인 제도라고 하는 건데, 대리의 효력이 돼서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 대리인이 그 권한에 내에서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한 의사표시는 직접 본인에 대하여 효력이 생긴다. 즉 우리가 대리인을 선임해 가지고 대리인에게 서류를 준다라고 하면은 이 대리인과 한 계약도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계약을 할 때는 본인과 해도 되고 대리인과 계약을 해도 되는데, 대리인과 계약을 할 때는 서류가 필요하다는 거죠. 어떤 서류가 있는지 보면은 크게 대리인 서류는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위임장이랑 인감증명서, 대리인의 신분증, 요 세 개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바로 요 위임장입니다. 위임장에는 부동산의 소재지, 그 다음에 소유자의 이름, 연락처, 계약의 목적, 그리고 대리인의 이름과 주소, 주민등록번호, 계약의 모든 사항을 위임한다는 내용, 그리고 연월일, 위임인의 인감 날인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요거예요. 계약에서 어떤 부분까지 위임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잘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요 내용들이 다 포함돼 있어야 돼요. 어떤 것도 빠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게 다 나타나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가끔 가다 보면은 중개사가 그 자리에서 위임장을 치거나 혹은 대리인이 써가지고 온 위임장을 가지고 유효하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위임장은요 반드시 본인이 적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꼭 손으로 적는 건 아니지만 본인이 요 내용을 적어가지고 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이 쓴 위임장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인감증명서를 봐야 되는데, 인감증명서는 사실 눈으로 확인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게 바로 요 본인 신청에 의한 인감증명서입니다. 대리인을 선임해서 보냈다는 거는 내가 대리인에게 내 서류를 준다는 뜻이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이 신청해 가지고 받은 인감증명서여야 되는 거지, 대리인이 대신 발급받은 인감증명서는 대리인 서류라고 확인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대리인의 신분증은 똑같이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인감증명서를 확인을 하실 때는 요 가끔씩 물어보는 게 뭐냐면은, 발급받은 지 3개월 안에 있는 인감증명서를 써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인감증명서 자체가 유효기간이 있는 서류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오래된 것도 상관은 없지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위임장과 인감증명서는 발행한 지 3개월 이내에 것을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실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를 확인을 제대로 하는 건데, 집주인이 우리 집을 내놓고 몇 개월 동안 계속 위임을 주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3개월 안에는 계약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3개월 안에 너가 계약해 라고 해서 위임장과 인감증명서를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3개월 이내에 작성돼 있는 서류를 확인을 하는 게 안전합니다. 만약에 너무 오래됐다라고 하면은 다시 발급을 해달라 라고 요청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리인 신분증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대리인 계약을 하면 되는데, 만약에 집주인이 외국에 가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집주인이 외국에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외국 같은 경우에는 대리인 서류는 똑같이 받아야 됩니다. 집주인이 외국에 있다고 하더라도 대리인 서류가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처음에 얘기했던 요 서류 그대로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 인감증명서예요. 인감증명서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는 없습니다. 없는 나라가 많아요. 사인 문화로 사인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사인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인감증명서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영사관에서 위임장에다가 확인 도장을 찍어줍니다. 그래서 공증을 해주기 때문에 요거를 받아가지고 우리가 확인을 한 다음에 계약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위임장에다가 공증을 받았기 때문에 아, 이건 안전한 서류구나 라고 확인을 하고 계약을 하시면 되는데, 요 서류가 좀 의심스러운 경우에는 여기 영사24라는 사이트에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저도 직접 확인을 해본 적은 없는데 여기 들어가니까 문서 사실 확인이라는 칸이 있어가지고 여기 발급 번호만 알면은 조회를 바로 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위임장이 의심가거나 아, 이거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들어가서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이제 법인 대리인에 대한 얘기인데요. 우리가 계약을 하다 보면요, 법인과 계약을 하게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이랑 계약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서류를 같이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일반 대리인과 하는 계약과는 조금 다른데, 법인 대리인 서류는요, 법인 인감증명서, 법인 인감, 그리고 법인의 사업자 등록증, 대리인의 위임장, 대리인의 신분증, 요렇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법인은 사람은 아니지만 법인 인감증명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법인 인감 같은 경우는 도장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도장도 확인을 하는데, 보통은 법인 같은 경우는 인감이 외부로 반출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용인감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일반 도장을 대신 법인처럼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때 사용인감을 사용할 때는 사용인감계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법인의 사업자 등록증은 반드시 필수 서류는 아니지만 되도록이면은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다가 법인 등기부 등본까지 같이 확인을 하시면 좋습니다. 대리인의 위임장이라든지 그다음에 대리인의 신분증은 이전과 동일하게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대리인의 위임장에도 아까 그 처음에 설명했던 내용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야 되고 법인의 인감이 같이 찍혀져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제가 계약을 누구랑 하느냐에 따라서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대리인이랑 계약을 해도 되지만 반드시 대리인의 서류를 확인을 하고 계약을 해야지 이 계약이 유효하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조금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저는 버튼홍이었습니다.